만약에요. 당신이 속한 군대가 당신을 그저 숫자로만, 네, 소모품으로만 여긴다면 어떨 것 같습니까? 어떤 선택을 하시겠어요? 최근 우크라이나 전선에서 바로 이런 끔찍한 질문에 대한 답이 나왔습니다. 러시아 군인들이 자신의 지휘관에게 총구를 돌리고 결국에는 집단으로 우크라이나에 투항하는 그런 사건이 벌어졌죠. 이게 그냥 뭐 단순한 항명, 뭐 우발적인 사고 이런 게 아니라는 겁니다. 어쩌면 이 극심한 압박 속에서 러시아 군대가 내부에서부터 어떻게 무너지고 있는지 그걸 보여주는 가장 확실한 신호일지도 몰라요. 기강 해이, 사기 저하, 그리고 스스로를 파괴하는 러시아 전쟁 기계의 현실. 오늘 저희와 함께 이 충격적인 사건의 전말과 그 배경에 깔린 러시아 군대의 깊은 균열, 그리고 이게 전쟁 전체에 미칠 영향까지 한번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우선 사건 개요부터 좀 짚어보죠. 우크라이나 국방정보국 발표에 따르면요, 차시우 야르 인근에서 벌어진 일이라고 하는데요.
네, 맞습니다.
병사들에게 명령이 떨어진 겁니다. 근데 이게 포병이나 기갑 지원이 제대로 없는 상태에서 아주 견고하게 요새화된 우크라이나 진지를 공격하라는 거였어요.
그렇죠. 맨몸으로 가라는 거나 마찬가지인.
병사들 입장에서는 이건 뭐 사실상 자살 임무나 다름없다고 느낀 거죠. 당연히 거부했습니다. 진격할 수 없다.
네.
그러자 지휘관이 뭐라고 했냐면 진격 안 하면 처형하겠다 이렇게 위협을 한 겁니다.
아, 극단적인 상황까지 간 거네요.
바로 그 순간이었어요. 병사들의 총구가 지휘관에 향하게 된 겁니다.
여기서 근데 우리가 좀 주목해야 할 부분이 있어요. 이 정보가 어디서 나왔냐는 거죠.
아, 출처가 어딘가요?
이게 우크라이나군의 공식 발표라기보다는 투항한 러시아 병사들, 그 당사자들 입에서 직접 나온 증언이라는 점입니다.
아, 본인들이 직접 증언했다고요?
네, 지휘관을 사살한 뒤에 이 병사들은 이제 러시아 군법에 따라서 처벌받을 걸 엄청나게 두려워한 거죠. 뭐 당연하겠죠.
그렇겠죠.
심지어 이미 러시아 군경이 이 사건을 인지하고 수색에 나섰다. 뭐 이런 정보까지 돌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더 지체할 시간이 없다고 판단한 거예요.
그래서 바로 그냥
네, 즉시 백기를 들고 우크라이나군 쪽으로 넘어간 겁니다. 투항한 거죠. 정확한 부대 이름이나 뭐 구체적인 위치는 아주 기밀이라 공개되진 않았는데요. 정황상 격전지였던 바흐무트 근처 그 차시우 야르 지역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정말 충격적인 사건인데요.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어쩌면 더 큰 문제, 어떤 시스템적인 문제의 한 단면을 보여주는 것일 수도 있겠네요.
맞습니다. 빙산의 일각일 수 있다는 거죠.
전쟁이 벌써 삼 년 차에 접어들었잖아요.
러시아 군대가 지금 직면한 가장 근본적인 문제가 뭘까요? 아마도 그 고질적인 병력 부족 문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그 문제가 아주 심각하죠.
전쟁 초기에 한 구십만 명 수준이었다고 하던 병력이 지금은 뭐 백십만 명까지 늘었다고는 발표하는데요.
네, 숫자는 늘었죠.
근데 그 이면을 보면 그림자가 훨씬 짙습니다. 우크라이나 국방부 추산을 보면요. 이천이십오 년 유월 기준으로 사망자, 그리고 전투 불능 상태가 된 부상자, 이걸 합친 사상자 수가 무려 백만 명에 달한다고 합니다.
백만 명. 물론 이건 이제 교전 상대방인 우크라이나 측의 발표니까 어느 정도는 좀 걸러들을 필요는 있겠죠.
그렇죠. 프로파간다 측면도 있을 테니까요.
네. 하지만 상대적으로 좀 보수적으로 추산하는 미 정보기관조차도요. 이천이십오 년 삼월 기준으로 이미 사상자를 칠십오만 명 정도로 보고 있었고요. 곧 머지않아 백만 명이 육박할 거다 이렇게 전망하고 있습니다.
칠십오만 명도 엄청난 숫자인데 곧 백만이라니.
네, 이게 어떤 기준으로 보더라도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러시아가 치렀던 그 어떤 분쟁, 뭐 체첸 전쟁이나 아프간 전쟁 같은 것들과 비교해도 압도적으로 높은 사상자 수치입니다. 비교가 안 될 정도죠.
그 정도의 손실이면 당연히 병력의 질에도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겠는데요.
바로 그겁니다. 이 막대한 손실은 필연적으로 병력의 질적 저하로 이어지고 있어요. 빈자리를 메워야 하니까요.
구체적으로 어떤 문제들이 나타나고 있나요? 경험 부족 문제 같은 건가요?
네, 가장 큰 게 그거죠. 경험이 전혀 없는 신병들이 너무 급하게 충분한 훈련 없이 빈자리를 메우고 있습니다. 심지어 어떤 병사들은 단 일주일 정도 정말 기초적인 훈련만 받고 바로 최전선으로 보내진다는 증언도 나오고 있어요.
일주일이요? 아니, 일주일 훈련받고 전쟁터로요?
네, 이게 현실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러시아군의 고질적인 문제죠. 매우 경직된 중앙 집권적인 군사교리. 이것 때문에 현장의 지휘관들이 상황 변화에 좀 유연하게 대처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위에서 시키는 대로만 해야 하는 구조군요.
그렇죠. 그런데 설상가상으로 그 지휘를 해야 할 장교들의 손실도 너무 극심합니다.
아, 장교들도 많이 잃었나요?
네, 이천이십오 년 유월 기준으로요. 확인된 장성급 사망자만 해도 벌써 열두 명이고요. 중견 장교들, 그러니까 대위, 소령, 중령 이런 중간 간부들은 최소 오천백삼십팔 명 이상이 전사한 걸로 확인됐습니다.
오천 명이 넘는 장교가, 와.
이게 최소치입니다. 실제로는 더 많을 가능성이 높죠. 이런 지휘 공백은 당연히 부대 운영에 큰 차질을 빚게 만들고요. 특히 최근 전쟁 양상을 보면 우크라이나의 정밀 타격 능력이나 드론 공격이 굉장히 위협적이잖아요. 이런 공격에 대한 취약성을 더 높이는 결과를 낳고 있습니다.
드론 공격 이야기가 나와서 말인데 실제로 피해가 어느 정도인가요?
추정치이긴 합니다만 이천이십오 년을 기준으로 보면 러시아군 장비 손실의 약 칠십 퍼센트 정도가 드론 공격에 의한 것이라는 분석까지 나올 정도입니다.
칠십 퍼센트요? 거의 대부분이 드론 때문이라는 거네요.
네, 그만큼 현대전에서 드론의 역할이 커졌고 러시아군이 여기에 효과적으로 대응하지 못하고 있다는 방증이기도 하죠.
지휘관 부족 문제와도 연결될 수 있고요.
그런데 병력을 이렇게 계속 소모하는데 그럼 이걸 어떻게 채우고 있는 건가요? 징집을 계속 하는 건가요? 여기서 또 다른 논란이 있습니다. 바로 징집 방식의 불평등 문제인데요.
아, 그 문제도 심각하죠.
흔히 알려진 것처럼 모스크바나 상트페테르부르크 같은 대도시의 엘리트층이나 중산층 자제들은 사실상 징집을 면제받거나 피하는 경우가 많다고 하죠.
네, 그런 경향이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반면에 그 부담은 시베리아나 캅카스 지역 같은 상대적으로 가난한 지방이나 소수 민족 출신의 젊은이들에게 집중되고 있다는 비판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맞아요. 인종적인 문제까지 결부되면서 내부 불만이 상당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뭐 사회적 불평등 문제를 넘어서는 것 같아요. 러시아 사회 내부의 어떤 분열을 더 심화시키는 요인이 될 수 있고요. 장기적으로 보면 생산 가능 인구를 계속 전쟁터로 보내는 거니까 국가 경제의 활력 자체를 갉아먹는 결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푸틴 정권 입장에서는 어떻게든 전쟁의 진짜 비용, 특히 인명피해 같은 민감한 부분을 좀 은폐하고 싶어하는 것 같은데요. 근데 이런 식의 불평등한 징집은 오히려 러시아 시스템의 취약성, 그리고 이 전쟁의 본질이 뭔지를 역설적으로 더 드러내는 셈이 되고 있습니다.
내부 자원으로만은 이제 한계에 부딪혔다는 신호일 수도 있겠네요.
네, 그래서 결국에는 외부로 눈을 돌리는 거죠. 국내 자원만으로는 이 막대한 손실을 감당하기 어려워지니까 결국 외국 용병에게까지 손을 벌리는 상황에 이른 겁니다.
외국 용병이라면 구체적으로 어떤 나라들을 말하는 건가요?
대표적으로 북한이 있죠. 그리고 최근에는 이란 전투원까지 동원되고 있다는 사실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북한군은 예전부터 이야기가 좀 있었던 것 같은데요.
네, 이천이십사 년 시월에 쿠르스크 지역에 북한군이 약 만 천 명 정도 투입됐었는데요. 그 결과가 상당히 참담했습니다.
어떻게요?
불과 육 개월 만에요. 투입된 병력의 거의 절반 가까운 사상자를 냈다고 추정됩니다. 최대 육천 명까지도 보고 있어요.
육 개월 만에 절반이요. 십일만 명 중에 육천 명이.
네, 엄청난 손실률이죠. 결국 버티지 못하고 철수한 것으로 알려졌고요. 심지어 그 과정에서 러시아군이나 뭐 다른 용병 부대인 체첸군을 향해서 오인 사격을 하는 사건까지 발생했다고 합니다.
아니, 아군끼리 총을 쐈다고요?
네, 뭐 언어 문제도 있었을 거고 지휘체계 혼란도 있었겠죠. 그만큼 전선 상황이 막장이었다는 걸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이란 전투원은 또 어떤가요?
이란 전투원의 경우는 더 최근에 투입이 확인됐는데요. 여기서도 문제가 심각합니다. 당연히 언어가 다르죠. 문화도 다르고 훈련 방식도 완전히 다릅니다. 이러다 보니까 부대 간의 기본적인 의사소통조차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거예요. 작전 수행에 혼란이 생기는 건 당연하고요. 심지어 아군 간의 충돌 위험까지 높아지고 있습니다.
여러 국적의 군대가 그냥 뒤섞여서
네, 사실상 오합지졸이 되어가는 겁니다.
이건 뭐 군사적으로 볼 때 거의 악몽에 가까운 상황이죠. 지휘 통제도 안 되고 서로 말도 안 통하고.
병력 문제뿐만 아니라 이런 상황이면 경제적인 부담도 엄청나겠는데요?
당연히 그렇습니다. 징집된 병사들이나 또 외국에서 데려온 용병들에게는 급여를 줘야 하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들에게 지급하는 급여가 러시아 국내 평균 임금보다 훨씬 높다고 합니다.
어떻게든 사람을 끌어모으려다 보니까요.
돈으로 유인하는 거군요.
네.
그런데 이미 러시아는 연방 예산의 사십 퍼센트를 국방비에 쏟아붓고 있는 상황입니다. 국가 재정의 거의 절반을 전쟁 비용으로 쓰고 있는 거죠.
사십 퍼센트? 엄청나네요.
이런 상황에서 병사들, 특히 용병들에게 높은 급여까지 지급해야 하니 경제에 가해지는 압박이 정말 엄청납니다.
여기에 뭐 서방 제재도 계속되고 있고요.
그렇죠. 서방 제재 때문에 주요 수입원이었던 석유나 가스 판매 수입도 크게 줄었고요. 또 전쟁 이후에 러시아를 떠난 고급 인력들, 그러니까 아이티 전문가나 과학자 같은 사람들이죠. 이들만 해도 구십만 명이 넘는다는 추산이 있습니다. 이런 두뇌 유출, 인력 유출도 장기적으로 러시아 경제에 큰 타격을 주고 있죠. 여러 악재가 지금 동시에 겹치면서 러시아 경제는 점점 더 수렁으로 빠져드는 모습입니다.
응축된
상징적인 사건처럼 보이네요.
푸틴 정권이 처한 뭐랄까 출구 없는 딜레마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네, 정확한 지적이십니다. 병사들을 그냥 소모품처럼 여기고 죽음으로 내모는 이런 전술로는 더 이상 군사적인 승리를 기대하기 어렵다는 게 드러났고요.
그렇죠. 효과도 없고 반발만 심해지죠.
그런데 또 내부 기강마저 이렇게 무너져 내리는 군대로는 나중에 혹시 협상 테이블에 앉게 되더라도 제대로 된 협상력을 갖기 어려울 겁니다.
네, 군사적 압박 카드가 약해지는 거니까요.
동시에 국가 예산의 절반 가까이 사십 퍼센트를 쏟아붓는 이 전쟁의 경제적인 무게를 과연 언제까지 감당할 수 있을 것인가. 이것도 정말 큰 의문이고요.
특히 아까 말씀하신 그 불평등한 징집 문제요. 이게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는데요.
네.
이건 푸틴이 내세우는 전쟁의 명분, 그러니까 조국 러시아를 지키기 위한 위대한 전쟁이다, 모두가 함께 싸워야 한다는 이 명분 자체를 근본적으로 흔드는 겁니다.
아, 선전과는 다르다는 거군요.
그렇죠. 특정 지역, 특정 계층에게만 희생을 강요하는 선택적인 전쟁이라는 걸 정부 스스로가 행동으로 보여주는 셈이니까요. 모스크바에서 외치는 구호와는 전혀 다른 현실인 거죠.
외국 용병에게 의존하는 모습도 마찬가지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건 러시아 군사 시스템의 어떤 한계, 그리고 동시에 그들의 절박함을 여실히 보여주는 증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국민만으로는 더 이상 이 전쟁을 지속할 동력조차 부족하다는, 뭐랄까, 일종의 자기 고백인 셈이죠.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만약 여러분이 속한 군대가 여러분을 그저 대체 가능한 하나의 숫자로만 취급한다면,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닌 존재로 여긴다면, 그런 군대가 과연 얼마나 더 버틸 수 있을까요? 스스로를 소모품이라고 느끼는 병사들의 그 마지막 남은 복종심마저 사라졌을 때, 그때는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지 한 번쯤 깊이 생각해보게 되는 지점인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와 함께한 깊이 있는 이야기가 흥미로우셨기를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더 흥미로운 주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